알았어, 좀만 있어봐. 엄마 지금 세팅 좀 하고. 세팅 좀 하고. 잠깐만. 먹어? 응, 먹어? 음. 가세요. 너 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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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땡! 땡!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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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쉬어. 자, 또 땡! 한 번 더. 한 번 더. 옳지. 자. 잘했어. 안 돼, 그럼 안 줘. 빨리 갔다 와. 빨리 갔다 와. 빨리 갔다 와. 저기, 저기, 땡. 어? <laughs> 땡. 옳지. 옳지. 빨리 갔다 와. 옳지. 옳지. 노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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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시오. 또 땡 치고 오세요. 아, 아니야. 땡 치고 오세요. 아, 안 돼, 안 돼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니야, 한 번 더. 빨리, 땡, 땡. 옳지. 옳지. 노시오, 노시오, 노시오. 됐다. 아이, 잘한다. 또, 땡 치고 오세요. 빨리 갔다 와. 아니, 아니, 갔다 와, 갔다 와. 자, 가자, 엄마랑 가자. 안 돼, 안 돼. 잘 치고 와. 치고 오세요. 안 돼, 안 돼. 어디 깨버리고 있어. 옳지, 잘했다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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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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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땡, 땡. 빨리 땡 하고 오세요. 땡.